요코하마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추워라. 근데 너무 추운걸. 이케부쿠로와 똑같은 느낌 같은데요. 아는 동생이 여기 또 좋다고 여기 사니까 또 좋은 점을 알려줄 거니까 전 여기서 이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떡해. 아, 진짜. 아, 지금 아는 동생인 줄 알고 말 걸라고 했거든요. 바로 옆에 가가지고. 근데 알고 보니까 현지인이었어. 밥 안 먹었어요? 카페 괜찮아요? 아니면 밥 먹을래요? 사줄게요.
아,
밥 안 먹었으니까.
아, 여기 뭐 먹을 게 있나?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아, 그럼 카페 갈래요? 어디 갈래요? 카페 갈래요? 아니면 밥 먹으러 갈래요? 뭐 할래요?
아, 어, 어디 가지?
선택을 해요.
그러면, 아, 밥 먹으러 갑시다.
밥으로요?
네.
오케이. 근데 밥이 어디인지 몰라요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저쪽으로, 저쪽으로 갑시다.
아, 어, 어디, 어디, 뭐 먹고 싶으세요?
딱히 생각이 없어가지고 그냥 밥만 먹으면 돼, 나는.
생각이 없구나. 밥만 먹으면 돼요. 아, 일로, 일로 가야겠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쪽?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기대, 기대하고 있었어요. 오늘 뭐 할지.
아,
아, 오늘 그거 얘기하면서 같이 같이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이제 도란도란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도란 선수.
<laughs> 아, 나이가 어리지 않나요?
아, 그렇죠.
<laughs> 어, 어.
그거보다 어리죠. 참, 뭐.
우와.
여긴 그냥 전자제품 파는데, 빅카메라
예. 근데 또 비크, 아, 빅카메라.
입니다.
오, 멋있다, 멋있다.
별거 없어요. 봐봐.
그래도 여기는 또 처음이니까 저는 처음이라 도키도키하네요.
어. <laughs> 아, 배달은 안 쓰는구나.
아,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, 갑시다.
네, 들어가시죠.
네, 제가 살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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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이거 어, 아침만 사줄게요. 아침만 그러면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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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, 아니, 우동, 우동 얼마 안 해서 이거 제가, 제가 하겠습니다.
예, 아침만 사줄게요. 아침. 아, 그래도 아, 비싼 거 먹으려고 이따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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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아, 골라요, 골라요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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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거 어차피 따로따로 주문하는 식이라서.
아, 그래도 이쇼니 하면 말해주겠죠.
아, 절약 여행이라고 들었는데. 네, 그렇게 하죠.
아, 아, 네네.
아침은 각자 하도록. 전, 전 이거 먹을 거라.
아, 와.
저희는 후지사와로 먼저 갈게요.
후지사와. 오케이. 후지사와, 후지사와. 뭔가 이름 예쁘다.
어, 참 별로 없다, 진짜.
말했잖아, 나는 항상 그 해피 그게 있다고. 어, 할 수 있네, 바로. 아이스다. 교토 느낌인데요, 살짝.
느낌.
그래도 교토보다 사람이 없다.
<laughs> 그건 좋죠.
어, 너무 좋아.
그건 괜찮을 거예요.
여긴 진짜 너 아니면 진짜 모른다, 여기는.
도쿄 근방에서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는 데가 카와고에랑 여기밖에 없어가지고. 아, 그래도 가게 많이 하네요. 다행이다. 다행이야.
와, 이게 단가 설마?
아니요, 더 안에 더 있어요. 저희 정상까지 찍을 거라서.
와.
벌써부터 하시면 안 되는데.
아, 신발이 너무 무거워 나는. 핑계를 대야지 또 이렇게.
어, 신발 무거워.
등산하거든.
어, 등산하면 더 좋을 텐데.
그니까. 오케이, 요거다. 요거. 중, 중 아니야? 중길? 뭔 의미예요?
어, 가면서 보죠.
아, 오케이, 가시죠.
부족한 걸
어.
알아야 됩니다.
어, 돈이 부족하죠.
아, 지키는 걸 잘하면, 수비를 잘하면 질 수가 없다.
음. 오, 좋다.
그냥 사람들끼리 인연.
어.
어, 안 되면 다음 인연으로 빨리 넘어가라는 거.
어. 어, 씨, 내 마인드야, 이게 딱.
어, 연인.
어, 연인.
안 좋은 것도 좋은 것도 경험을 하면 인연이, 인연이 깊어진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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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그냥, 그냥 만나라는 거잖아, 아무나.
인연이 네.
<laughs> 바다 진짜 예쁘다. 여기로 가면 미국 아니야?
어, 원래 미국 보여야 되는데 지구, 지구 평평설에 의하면.
그치. 저기가 미국이지 뭐. <laughs> 저 앞에 보이는 게 미국이지 뭐.
음, 새우가 생새우라 생뱅어가 안 들어가가지고 생뱅어 아니면 다 괜찮대.
음. 아. 대박.
이게 이건가?
와사비 여기 놓고. 아닌데? 음. 아, 부어도 돼?
네.
음. 오케이, 오케이. 따라가겠습니다, 저는. 선생님을 믿어요.
아니요, 저 믿지 마세요, 저.
아, 그러면 말, 말씀하시죠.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. 이렇게. 맛있다.
음.
미나토 미라이?
미나토 미라이.
오케이.
미나토가 항구란 뜻이고 미라이가 미래란 뜻입니다.
어.
미래 항구로 갑니다.
아, 미래항구? 오케이, 미래항구 갑시다, 이제. 오 분. 일 분 만에 찍는다. 시간이 급한 관계로 이렇게만 하, 할게요.
여긴
엄청 예쁘다. 그쵸? 약간 그거지 않아? 치아 위에다가 뭐 씌워놓은 느낌? 그렇지 않아?
그 도시 계획에서 하얀색 빌딩에 맞춰서 여기도 점점 나아지고 <laughs> 빌딩.
여기네. 어. 어, 어, 진짜네? 점점 내려가네?
이거 막 많아요. 이벤트 다 여기서 열린다고 생각하면 돼요.
오, 오, 크루즈다.
오, 저거 처음 보네.
오, 크루즈다. 오, 대박. 나 처음 봐, 나도.
일본, 일본, 저 오사카부터 일본까지 크루즈 타고 다닌 적이 있, 간, 간 적이 있는데, 어, 좋습니다.
어.
학교에서 간 건데.
와, 와, 나 크루즈 처음 봐, 근데, 태어나서.
그래요? 오.
음. 제가 서민이라 크루즈는 안 타봐가지고, 오늘 저, 좋은 추억이었습니다.
아. <laughs>
오.
뭐야, 저 이상하게 생겼네.
아, 고생 많았어요.
아니면 아니요.
덕분에 잘 다녔습니다.
여기서 클로징 하나요?
네.
<laughs>
오늘 덕분에 잘 있었고, 다음에 또 봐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몇 년 뒤인지 모르겠지만.
예. 아, 내년 아니에요, 내년.
내년? 어, 복권 돼가지고 또 올 수 있으니까 서로 일 등 되면 좋겠네요.
<laughs>
열 명까지 되니까 십, 그 시, 시, 십억엔?
오.
같이 이제 떵떵거리면서 살자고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러면 다음에.
예, 알겠습니다.